경찰이 SNS 등의 흉기 난동을 예고한 작성자 오십여 명을 모두 검거한 가운데 대전과 세종, 충남 지역에서도 주말 사이 일곱 명이 잇따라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대전에서 세 명이 검거됐고 세종과 충남에서도 각각 세 명과 한 명이 검거됐습니다. 대전경찰청은 묻지마 살인을 예고한 이십 대 남성 한 명과 열세 살 미성년자 한 명, 지인 살인을 예고한 삼십 대 남성을 체포했고, 충남경찰청도 천안 두정동에서 사람을 살해하겠다는 글을 작성한 열일곱 살 청소년 한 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세종 남부경찰서도 에스엔에스에 칼부림 범행을 예고했던 십 대 청소년 세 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들 대부분은 경찰 조사에서 장난삼아 쓴 글이라며 범행 실행 의지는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미성년자인 경우는 촉법소년이기 때문에 소년부 송치를 해서 그 보호 처분을 받게 되는 거고요. 성인은 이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거고요.
한편 경찰은 시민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 대전역과 복합터미널, 대형마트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을 중심으로 기동대와 특공대, 장갑차를 배치하는 등 치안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정아입니다.